음, 이제 처음에 오셔가지고 이제 치료 받으실 때는 머리가 좀 무겁고 또 멍하고 약간 그 과열된 것 같이 그런 증상이 있으시다가 이제 신경 차단술이라는 주사를 또 맞고 기능의학적인 링거를 또 맞으면 어떤 분들은 좀 시원하다, 어떤 분들은 찬바람이 불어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.
네. 네. 네, 네. 네, 네. 네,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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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 네, 네. 맞습니다.
제가 이제 예전에는 아주 극단적으로 한쪽만 딱 치료해드려요. 한쪽만.
음.
그러면 나중에 뭐라 그러시냐면 주사 치료 한쪽은 찬바람이 불고 치료 안 한 쪽은 뜨거운 바람이 <laughs> 돌아요. 이게 머리 안에서 찬바람과 뜨거운 바람이 섞이는 느낌 들어요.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. 근데 이제 저번에 이렇게 치료했잖아요.
네.
보통 한두 시간 그 정도 이제 시원한 바람, 시원한 느낌, 머리가 예, 그렇게 상쾌한 느낌이 드시다가 치료를 반복하잖아요.
네. 한 두 시간 정도 이렇게 유지가 되더라고요. 네. 네, 네.
그러면 두 시간이 이제 네 시간 되고, 네 시간이 여덟 시간 되고, 여덟 시간이 열여섯 시간 하루 이렇게 되고요.
음.
나중에는 치료 딱 받고 나면 한 삼, 사일간 머리가 시원하고 맑아요 이렇게 말씀하시고, 이제 그때까지 이렇게 횟수가 중첩이 돼서 이제 쌓여야 되기 때문에, 근데 어찌됐든지 이제 머리가 뜨겁고 아프고 하셨던 분이 이 치료받고 머리가 좀 상쾌해진다라고 하신다 그러면 그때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치료가 잘 되는 거니까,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좋은 증상이고요.
네. 네, 네. 음. 네, 네, 네. 네. 아, 되게 네, 네.
아쉬운 건 두 시간만 <laughs> 그런 거 좀 아쉬운 거죠. 좀 더 오래됐으면 좋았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하지만 어, 반응하는 거니까요. 계속 치료하시면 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